동?
예. 자, 봐봐. 봐봐. 자, 한 초점이 원의 중심이라 그랬고 여기서 접선 쌌대. 자, 접선 쌌어. 그럼 이렇게 연결하면은 얘가 수직이 돼야 되겠지.
걔가 왜 수직이에요?
접선이니까. 원에서 접선 쌌다 그랬잖아.
아,
안 보여 거기? 점 F를 중심으로 하고 Y축과 접하는 원이래 심지어.
그러네.
그럼 얘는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야? C. 얘도 C. 얘도 C. 근데 지금 뭐라 그랬어? 장축의 길이가 8이라고 나와 있지. 그치? 얘 얼마?
루트 30.
8-C. 그럼 8-C가 뭐가 돼야 돼? 이거 딱 보니까 직각삼각형인데 1대 2네. 그치? 뭐랑 같아야 돼? 루트 3C랑 똑같아야 되겠네요.
와, 진짜 도형이네.
그래. 그럼 이거 넘기면은 루트 3 플러스 1 곱하기 C가 8이 되니까 C라는 아이가 루트 3 플러스 1분의 8이 된다. 그래서 이거 유리화하면은 2분의 8 곱하기 루트 3 마이너스 1이니까 루트 3 그냥 4 루트 3 마이너스 4가 된다. 이게 C값이 되겠네요. 그쵸? 나옵니까?
8-C가 왜 루트 3분의 C죠?
얘 수직 2대 1 루트 3C.
루트 3? 어,
그리고 장축의 길이가 8이라 그랬으니까 얘네 두 개 합친 게 8이 돼야 된다. 뭐 이게 싫으면은 피타고라스 정리 쓰시던지.
쓰고 있었는데.
계산이 졸라 지저분해질 거라 막 그렇게 쓰면은. 그치? 이거 특수각 보이잖아. 이거 60도 30도 이런 것도 보여야 될 거 아니야. 기하는 중등기하를 잘해야 같이 잘합니다. 괜히 단원명이 기하겠어? 타원 문제에서 이런 게 계속 부분적으로 너네가 보여야 된다고. 됐죠? 오케이. 자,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죠. 몇 번 보시냐면은 142번 문제 보시고요. 142번에 2번 문제는 뺍시다. 왜냐면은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건 시험 범위에 안 들어가는 내용이라서 빼도록 하죠. 얘는 142번 한번 풀어보시죠.
뭐.